자, 여러분들 하브, 오늘은 가재삼. 거의 뭐 사람들에게도 먹히고 물고기에도 먹히고 먹이 사슬의 최하위에 위치한 이 가재찡, 과연 이 강물에서 살아남을 수 있을까? 없을 것 같은데. 자, 이번에 업데이트 되면서 가재가 생겼습니다. 꽃게를 약간 대체하는 그런 캐릭터인 것 같은데 제 생각에 지금 데미지가 2에다가 헬스가 17, 거기다가 주위에는 온통 포식자들 뿐 과연 살아남을 수 없을 것 같다고는 했는데 그래도 전 피드앤그로우 고인물 아니겠습니까? 바로 간다. 자, 시작입니다. 우리 친구들, 야, 왜 이렇게 귀엽냐 가재가? 이거 봐. 자, 일단 요 녀석을 한번 키워볼 건데, 와, 근데 맛있게 생겼다. 아, 요 녀석 먹으면 상당히 맛있게 잠깐만, 얘는 부스트를 쓰니까 뒤로 가. 혹? 뒤로 튀어버리기? <laughs> 아니, 앞으로 가야지 뒤로 가면 어떡하냐. 너는 뭐 사냥할 생각이 없는 거야? 자, 일단 가재로 뭘 먹어야 될지를 모르겠습니다. 물고기 먹이도 좀 빡세고 요번에 새로 업데이트 되면서 뭐 달팽이, 유충 같은 것들 먹어야 될 것 같아요. 또 어느 정도 사이즈 크고 나면은 나름 펀치력이 생기지 않을까 생각은 하는데, 야 잠깐만, 얘 돌에 붙어가지고 떨어질 생각을 안 하네. 야야, 돌에서 좀 떨어져. 얘는 돌에 바짝 붙어서 움직이네. <laughs> 큰일 났다. 결론이 났다. 얘는 수영을 못합니다. 아, 그렇지, 가재는 수영을 못하지. 자, 일단은 기어 가볼게요. 이 녀석도 조금 조금씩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저기 앞에 뭐가 있는데? 유충이다. 요거 먹자. 이거 뭐야 이거? 달팽이다. 찝지도 못하고 그냥 마시기만 하네. 야, 요거 경험치가 얼마 안 돼가지고 경험치 올리기도 좀 빡세네요. 그래도 여러분들 요런 거 먹으면서 조금 조금씩 크는 겁니다. 거의 강가의 청소부 수준이네. 일로 와라 호록. 야, 이거 무한리필 안 되냐? 나 도대체 뭐 먹고 살아야 되니? 유충 먹어도 한 레벨 5까지는 올릴 수 있을 거예요. 요거 먹고 달팽이 먹고 유충 먹고. 야, 잠깐만, 이거 폭포 소리냐? 물소리가 왜 이렇게 들려? 근처에 뭔가 폭포가 있는 것 같습니다. 조심히 할게요. 일단 폭포에 한번 빠지고 나면은 엄청 큰 그 강, 초기 지역으로 가기 때문에 거기서 좀 비비기 힘듭니다. 물고기가 딱 온다 싶으면은 먹고 빠지는 거지. 일로와 일로와, 유충 먹고 빠져버리기. 야, 위에 유충이 막 떨어지네? 아니, 심지어 유충들도 지금 수영하면서 다니는데 나는 지금 수영도 못하고 이거 실화? 자, 살짝 노답인 상황. 야야야야, 공격당할 뻔했어. 야, 일로와. 뒤로 튀기. 아, 야야, 이제 짜빠싸 짜빠. 야, 이거 못 키워. 야, 이거 어떻게 키워? 방금 물고기 두 방이나 죽은 거 아님? <laughs> 자, 이거 시야를 좀 넓게 볼게요. 어우, 저 연어떼다. 아, 연어가 또 가재 좋아하는 거 아니니? 살짝 살짝 피할게. 이건 유충 메타로 가는 수밖에 없네. 이건 또 뭐야? 어? 지렁이? 별의별 게 다 생겼네. 야, 이런 캐릭터를 배려해가지고 제작자들이 뭐 만들어 넣긴 한 것 같은데 이거 너무 경험치 짠 거 아니냐고? 하지만 요런 상황에서 또 제대로 키워버린다면 그게 또 bringer meta 아니겠습니까? bringer의 위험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레벨 2까지 올라갔거든요. 레벨 2인데 체력이 20이야. <laughs> 이거 뭐 어떡하라고. 오, 야, 유충 파티야. 호로로로로로로로. 야, 이거 나름 해자인데? 아니, 나 유충이 너무 없을까봐 지금 반포기 상태였는데 솔직히 말하면 나름 해자예요. 유충들이 많이 생기네 지금. 야, 그래도 어떻게 비비다 보니까 레벨 3까지는 왔어 지금. 자, 저기 풀 너머로 애들이 또 정모를 하고 있거든요. 여기도 한 마리 봤고. 오케이, 레벨업. 니들 정모하고 있니? 너희들은 자라서 어떤 곤충이 되니? 몰라, 일단 알바 아니야. 먹혔어.
지금 유충들이 있잖아요. 그러면은 물 밖으로 기어서 올라가면 진짜 날아다니는 곤충 있는 거 아니야? 걔들이 경험치 더 많이 주고? 이거 진짜 아이디어 대장 아니냐고. 저기다 저기다. 저기 육지니까 한번 올라가 볼게요. 꺼이 꺼이 껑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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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왔습니다. 여기도 유충이 있어. 일로와. 니들이 여기서 탄생하는 거였구나. 일단 한번 더 올라가 볼게요. 저기 위에 혹시 유충 밭이 있는 거 아니야? 자, 끙차 끙차. 일단 여기는 장점이 있어. 포식자가 없잖아. 여기서 레벨 많이 올린 다음에 안으로 들어가면 되잖아. 안전하게 레벨업하고 물속으로 들어가 버리기. 완벽. 이거 저랑 피드앤그로우 역사상 처음으로 등산 메타인데요? 산으로 올라가 버리는데 완전? 야, 강이 어떻게 생겼는지 궁금하기도 해. 저쪽 뭐야? 저쪽 강은 무슨 강이지? 야, 나무에서 유충들이 막 떨어지네. 뭐야 이거? 나도 공중에 뜨는데? 전기뱀장어 보이고 있고, 밑에 물고기들이 야, 잠깐만. 나 이대로 떨어지면 물고기 밥 되는데요? 잠깐만요. 야, 폭포 봐. 야, 강이 이렇게 넓습니다 여러분들. 이대로 가라앉는 거야? 가라앉자마자 물고기 밥 돼버릴 가능성이 높지만 버텨버리기. 오케이, 착지했어. 레벨 7이고요. 지금 체력이 42인데 이쯤 되면 그렇게 완전 만만한 수준은 아닌 것 같아. 피라냐 처음 시작하는 것보다는 체력 지금 높은 것 같거든요. 야, 잠깐만. 야, 친구야. 야, 나 등치가 크긴 크네. 지금 레벨 7이니까. 이거 봐. 얘가 레벨 1인 것 같은데 등치 차이 봐요. 거의 랍스타급? 강 보스다. 아니, 저놈은 하필 왜 저기서 설쳐? 설마 날 먹진 않겠지? 난 쩔이라고. 연어떼다 연어떼다. 야, 은신술 풀숲으로 숨어. 보호색이야? 아, 보호색 아니네. 이거 파란색이네. <laughs> 눈에 겁나 잘 띌 듯. 제가 등치가 커졌기 때문에 물고기들도 눈치를. 어우, 야, 이거 봐. 첫 사냥인가? 아, 야, 물고기 사냥. 야, 가재로 물고기 사냥 가능해졌습니다. 오케이, 뜯어먹어버리기. 방금 봤어? 뜯어먹는 거? 아, 요거 살짝 사냥가의 기질이 있는 것 같은데 이거. 오, 야, 그림자 봐. 덤벼 들어라. 물어. 야야, 잠깐만. 얘 다구리 너무하잖아. 잠깐만, 이게 너무하잖아. 잠깐만, 이거는 너무 다구리인데? 님들아, 저기요, 나 힘들게 키워. 네. 난 각성했다. 내가 웬만하면 치트 안 쓸라 그랬는데 치트는 이럴 때 쓰라고 있는 거죠. 여러분들 인정. 일로와. 가재 여포다. 도저히 못 봐주겠다. 야, 덤벼 임마! 덤벼! 덤벼 다 잘라버리겠어. 야, 덤벼라. 야, 이런 거 본 적 있냐? 걸리기만 해봐 그냥 아주. 어? 여러분들 기어가는 속도 실화입니까? <laughs> 올라가자. 육지로 올라가. 육지로 올라가서 또 번지점프하자. 끙차 끙차. 저쪽에 폭포네? 오케이, 폭포 타고 가자. 뛰어들어. 야, 근데 이 등치가 너무 커서 폭포 탈 수 있을까 모르겠다. 덴저까지만 가라. 덴저까지만. 폭포 한번 타자. 오케이, 랍스타 물살에 휩쓸렸고요. 간다. 폭포로 떨어진다. 이거 왜 죽었지? 가재 왜 죽었어요? 뭐야? 가재 왜 죽었어? 골절상? 가재가 일로 떨어져야 정상인데? <laughs> 제 생각에는 가재가 돌틈에 깨어가지고 부서진 것 같아요. 또각!